나는 육 개월 차 진돗개 박보은이다. 나는 오늘 하고 싶은 일이 있다. 여보세요? 거기 작명소죠?
진돗개 포에버 작명소입니다.
대박 날 수 있는 채널명을 알려주세요.
대박 나는 채널명이요?
네, 대박.
네네, 금방 보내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 음. 흐. 자, 이걸로 가시죠. 진돗개 보은. Simple is best. 간단한 게 최고라는 말이지. 답답한 엄마 아빠. 이러니까 만년 브론즈지. 으휴. 앞으로 나만 믿고 따라오라고요. 그래서 말인데 구독자 천 명이 되면 말이에요. 보은이도 맛있는 고기 사주세요. 캥거루야, 네가 너무 그리워. 저 큰 냉장고에 엄마 아빠 고기는 넘쳐나면서 왜, 어째서, why? 보은이 건 하나도 없나요? 내가 진짜 모른 채 하려고 했는데 베리 오빠도 매일 일곱 시마다 꼬박꼬박 참치캔, 치즈캔, 닭고기캔, 다랑어캔 먹고 있던 거 다 알아요.
뭐야 이건?
내놔 내놔. 보은이도 고기 달라고요. 사랑하는 엄마 아빠, 제가 존경한다고 말씀드렸었나요?
박 사장님, 오늘도 잘 먹여주시고 재워주시고 리스펙!
소녀, 오늘도 감사히 먹겠습니다. 아, 꿀맛해. 구독자 천 명이 무슨 소용이에요? 보은이는 변함없이 귀여운데? 오늘 하루도 잘 놀았다. 오늘도 happy dog. 아, 뭐야. 오늘 스케줄 끝났으니까 이제 좀 비켜요. 구독해 주세요. 구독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, 안녕. 나는 보은이야. 구독, 좋아요 눌러주면 안 잡아먹지. 구독 해주실 거죠?